여기는 하노이의 전곡사. 네, 전국사라고 합니다. 네. <laughs> 오늘 네 번째 코스. 네, 하노이에서 볼 수 있는 좀 자금자금하는 곳들, 또 이쪽은 가장 가장 넓은 호수라고 합니다. 그래서 전곡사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어우, 나무가 뿌리채 드러나가지고 되게 멋지네요. 이 나무는.
야,
<laughs>
먹어봐요.
네. <laughs> 사진.
먹어봐.
오케이. 사진 찍었어요.
네.
<laughs> 베트남 하노이 전곡사 절이라고 그래요. 지금 전곡사라는 절에 들어가고 있습니다. 우리나라의 절과는 조금 비슷한 풍경은 있으나 그래도 이 베트남 하노이의 전곡사는 조금 다른 느낌?
나는
아, 열매.
저거 나오면 다음에
아.
뭘 나무가 없어.
샀지.
이 열매잖아. 우리 뭐 우리 저거야, 저거. 그래.
네. <laughs> 뭐,
누가 먹고 까먹었구만 뭐.
아니 아빠 이거네.
아, 저 나무네요, 저 나무. 우리가 조금 전에 따먹었던 열매. 열매.
올라가 따면 되겠다.
네.
아니, 우리가
<laughs> 네.
야, 우리가 했던 거요.
<laughs> 나무 뽑아가야 되겠는데? 아, 큰일 났네. 저거 뽑아가야 될 것 같은데? 돈 주고 안 사먹고. <laughs> 아.
야, 이거 탑 봐라, 이거 봐. 어?
네?
야, 이거 탑 봐봐, 탑.
탑. 멋있네요.
부처가 다 들었어, 이 안에.
네. 와.
야,
아.
육각에 부처가 다 들어있어.
아, 육각의 부처님이 다 안에 계시네요.
어. 육각탑이야, 육각탑.
5일간에 우리 바둑방을 내가 만들어줄게.
지금 향과 불과 물을 모셔가지고 제를 드리는 어떤 그런 불교 이 문화가 있습니다.
활동을 열심히 하십시오.
요 구도가 크면 클수록
베트남의 불교 문화를 설명해 주고 계시고 있습니다. 와, 멋지네요. <laughs> 나무들이 거의 멋지게 멋있게 자란 것 같아요. 큰 나무들이 몇십 년 동안 잘 뻗어서 위로 올라간 나무들. 때로는 습지고 때로는 건조하고 때로는 우기 때 잘 버틴 그런 나무들.
좀 이렇게 조경처럼 이렇게 이쁘게 조경처럼 돼 있고요. 아, 새소리가 너무 좋습니다. 여기가 조금씩 비가 오다가 덥다가 습도가 높아졌어요. 하지만 서울이나 인천보단 덜 덥습니다. 네, 베트남의 역사를 잘 모르고 베트남의 어떤 거리가 어디가 멋진 곳인지 잘 모르긴 하지만 그래서 제 눈에 보이는 그대로 또 느끼는 그대로 <laughs> 지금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있어요. 정원처럼 꾸며져 있어요. 전국사. 제가 봤을 때 이건 하나의 또 화장터 같은 그런 느낌? 아니면 무언가를 불을 태우고 무언가를 제를 지내는 그런 곳이 아닌가 싶습니다. 저희 가이드님은 여러 사람을 이렇게 따라다니면서 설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와, 하노이에서, 베트남 하노이에서 가장 큰 호수라고 합니다. 멋있어요. 나무들이 저렇게 물속에 푹 잠겨가지고 나뭇잎이 썩지도 않아요. 물이 맑다는 건가? 정말 이 정도로 큰 나무들이 축 늘어져가지고 가지가 물에 완전 빠져 있습니다. 멋있습니다. 멋있어요. <laughs> 저희 아빠 되게 좋아하세요. <laughs> 많이 웃기도 하시고. 와, 야자나무가 이게 지금 야자나무예요. 야자나무가 저 정도로 뻗어 올라가서 같이.
덕과.
<laughs> 과일을 하도 하도 여기저기서 조금씩 사다 보니까 말린 거부터 생과일까지 다 사다 보니까 <laughs> 아이, 지금 과일나무들, 과일나무들. <laughs> 다 과일나무들. 저희는 돈 주고 샀는데 이 전곡사에는 저렇게 과일나무, 큰 과일나무들이 저렇게 쭉쭉 성장해서 뻗어져 있는 거예요. 아하, 이렇게 뭔가 저희가 향을 피우듯이 여기에 이렇게 향이 타는 그런 거. 우리 보면은 모기향 있죠, 모기향. 저기 모기향. 돌돌돌 말아진 게 그게 천천히 저 위에 끝까지 타는 거야. 하나를 껴놓으면. 그죠? 그리고 모기향 냄새가 납니다. 네, 여기에선 또 풍수비스럽게 향을 태우는 뭔가를 기원하면서 기도하면서 이거 보세요. 물론 저희 나라에도 이런 다보탑, 석가탑 그런 탑들이 참 많이 형성되어 있죠. 곳곳의 지역에 하나의 국가의 보물들이 많이 있습니다. 베트남 하노이에도 이런 보물들이 다 국보처럼 남겨져 있습니다. 여기는 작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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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언가를 소원성취 바라는 그런 것 같아요. 저 혼자의 생각입니다. <laughs> 네.
설날 때 추석 때 이게 집집마다 다 있다고 이렇게 해서.
비싸요. 보통
이게 열렸어, 이게 지금. 이게 열린 게 이렇게 되는 거야.
아, 그래요? 이거 무슨 열매?
이거하고 포함.
이거 무슨 열매?
귤 종류래, 귤 종류. 이거 귤 종류?
아, 귤 종류.
낑깡이야, 낑깡.
아,
낑깡, 낑깡, 낑깡.
낑깡? 아우.
낑깡보다 조금 크다, 야.
아, 그래?
네, 밑에 왔어요.
네. 우리 가이드님 빨리 나가죠. 비가 온다고. 일단 우리 여러분들 여기 베트남 하노이의 전곡사라고 합니다.
인형아, 못 오냐?
이게 절.
잠깐 입구 쪽에만 들어와 봤어요. 여기가 가장 큰 호수가 있는 곳. 가장 큰 호수가 있는 곳. 물이 많은 곳에 있어서 이제 여기 좀 비가 지금 조금씩 내리고 있어요. 비가 조금씩 내리고 있어서 좀 습도가 이제 조금씩 올라갑니다.
비슷하게 생겼다.
그렇죠.
저 낮은 게.
저희가 섬세하게 이렇게 한 곳 한 곳 다 다닐 수는 없어요. 그래서 제가 그 곳곳마다 잠시 잠깐씩 우리 여러분들의 못 가보신 분들을 위해서 영상에 담아서 올리고 있습니다. 근데 또 재미있는 시간 저는 보내고 있지만 우리 여러분들은 지금 더운 여름을 <laughs> 좀 힘들게 보내고 계시죠? 일단 하노이의 전곡사 우리 여러분들께 또 영상으로 보여드립니다. 네, 갑니다. 저희는 또 다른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